존바바토스 아티산 EDT 향수 특징. 존바바토스 아티산 EDT 향수는 현대적인 향기를 지닌 남성용 향수입니다. 이 제품은 청량한 시트러스 노트와 진한 나무향이 조화를 이루어 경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이 향수는 적극적이면서도 우아한 남성의 이미지를 상징합니다. 플라스틱 펌프 스프레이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green apple, black pepper, 라벤더, 백합, 베티버 등의 향유로 만들어졌습니다. 존바바토스 아티산 EDT 향수는 일상적인 모임에서도 적합한 향기로 사람들에게 자신감을 부여해주는 아름다운 향기입니다. 이 제품은 오래 지속되는 향기로 유명하며 화려한 저녁 자리나 회식 모임에서도 화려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존바바토스 아티산 EDT 향수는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이 제품은 브랜드의 역동적인 이미지와 고급스러움을 전하면서도 현대적이면서도 높은 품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존바바토스 아티산 EDT 향수는 남성들이 확실히 자신감 있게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최고의 향수 중 하나입니다. 다비도프 쿨워터 맨 오드 뚜왈렛. 다비도프 쿨워터 맨 오드 뚜왈렛은 1988년에 처음 출시되어 오늘날까지 인기 있는 남성용 향수입니다. 이 제품은 시원하고 개성 있는 느낌을 주며 자연을 연상시키는 물결과 바람소리로 구성된 향기 조합이 특징입니다. 다비도프 쿨워터 맨 오드 뚜왈렛은 상큼하면서도 톡 쏘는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헤드 노트는 라임, 레몬, 쿠거, 민트, 로즈마리 등 시원한 식물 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하트 노트는 자스민, 살비아, 카바, 헤이즐넛 등이 섞여 있으며 베이스 노트는 미디 mirum, grapefruit, 아이리스, 버드무드, 화이트 머스크 등이 섞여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다비도프 쿨워터 맨 오드 뚜왈렛은 상쾌함과 시원한 느낌을 주는 제품으로 유명합니다. 이 제품은 우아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눈길을 끌며 남성들의 매력을 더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따라서 쿨워터 맨 오드 뚜왈렛은 불투명하고 깊은 병에 담겨져 있으며 사용자가 시원하고 개성있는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그 어떤 남성들도 만족시켜줄 수 있는 유일무이한 제품으로 손꼽힙니다. 베르사체 에로스 맨 오드 뚜왈렛은 남성들에게 인기 있는 향수 중 하나로 강렬하고 매력적인 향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주된 특징은 끝이 없이 지속되는 향기라는 것입니다. 이 제품은 라임, 애플, middle note 등의 상쾌한 노트와 베티버, cedarwood, tonka bean 등의 따뜻한 노트를 섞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노트들이 조화롭게 섞여 끝이 없는 지속적인 향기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베르사체 에로스 맨 오드 뚜왈렛은 훌륭한 지속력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을 뿌린 후에는 상당한 시간 동안 향기가 지속됩니다. 뿐만 아니라 향수의 향기가 피부와 어우러짐으로써 각인 효과를 나타내어 자신만의 향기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트위스트된 병 디자인과 블루 컬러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러한 베르사체 에로스 맨 오 드 뚜왈렛은 강렬하고 매력적인 향기와 뛰어난 지속력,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남성들 사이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존바바토스 아티산 블루 EDT 제품 특징. 존바바토스 아티산 블루 EDT는 2021년 출시된 남성용 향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시트러스와 우디 노트의 특별한 혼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존바바토스 아티산 블루 EDT는 시원하고 경쾌한 향이 특징입니다. 이 제품은 라임과 레몬, 베르가못과 같은 시트러스 노트와 로즈우드, 카다미움 머스크 등의 우디 노트를 혼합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조합으로 인해 존바바토스 아티산 블루 EDT는 상쾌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존바바토스 아티산 블루 EDT는 긴 시간 동안 지속되는 지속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아침에 발라도 오후까지 지속되는 향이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존바바토스 아티산 블루 EDT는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제공되는 상자는 선물로도 권장할 만한 제품입니다. 종합적으로 존바바토스 아티산 블루 EDT는 시트러스와 우디 노트의 조합으로 시원하고 경쾌한 향을 지닙니다. 또한 긴 지속력과 선물용으로도 적합한 디자인 등 다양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존바바토스 아티산 퓨어 EDT 제품 특징. 존바바토스 아티산 퓨어 EDT는 고급스러운 향과 함께 시원한 느낌을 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레몬과 라임, 베르가모트 등의 상큼한 과일향과 함께 레몬그라스, 버베나 등의 신선한 향을 더해 시원하고 경쾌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존바바토스 아티산 퓨어 EDT는 여러가지 자연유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에 자극을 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존바바토스의 대표적인 제품 중 하나로 매력적인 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유명합니다. 존바바토스 아티산 퓨어 EDT는 휴식 시간이나 모임, 소규모 파티 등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뛰어난 향과 시원한 느낌으로 여러분의 일상에 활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불가리 블루 옴므 오드 뚜왈렛 제품 특징. 불가리 블루 옴므의 인기 있는 향수 시리즈 중 하나인 오드 뚜왈렛은 과일과 꽃 향기가 어우러진 특별한 향이 특징입니다. 상쾌한 레몬, 아쿠아 노트, 로즈우드와 같은 상쾌하고 청량한 노트와 함께 조화롭게 어우러진 복숭아, 블루베리, 애플과 같은 과일향이 더해져 산뜻하면서도 달콤한 향이 느껴집니다. 이와 함께 자스민, 수박꽃, 로즈와 같은 꽃향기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여성스러우면서도 화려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무게감 있는 유황, 퍼퓸, 머스크와 같은 베이스 노트가 향의 지속력을 높여주며 오드 뚜왈렛의 특별한 향을 더욱 깊고 오래 간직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별한 향기와 함께 불가리 블루 옴므 오드 뚜왈렛은 고급스러움과 섬세함을 겸비한 제품으로 자신의 센스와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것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맨 오 드 뚜왈렛 향수 특징. 메르세데스 벤츠 맨 오 드 뚜왈렛 향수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향기로 유명한 향수 중 하나입니다. 이 향수는 맨 오 드 뚜왈렛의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트렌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매력을 담고 있습니다. 맨 오 드 뚜왈렛은 머스크, 아미비스, 버지니아 시더, 아이리스 루트 등 다양한 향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쾌하면서도 짙은 향이 특징이며 상쾌한 시트러스 노트와 미묘한 향이 돋보이는 중후한 베이스 노트가 결합된 고급스러운 향기입니다. 이 향수는 남성들이 선호하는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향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메르세데스 벤츠 브랜드의 이름값에 걸맞는 퀄리티를 지닌 제품으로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가장 높은 품질의 향료를 사용해 제조되고 있습니다. 맨 오 드 뚜왈렛은 일상적인 남성 향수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특별한 날에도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향수로 자리잡고 있으며 비즈니스 미팅이나 파티 등 다양한 장소에서 자신의 매력을 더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맨 오 드 뚜왈렛은 메르세데스 벤츠 브랜드의 이름값에 걸맞는 고급스러운 제품으로 짙고 강렬한 향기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남성들에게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존바바토스 XX 아티산 오데토일렛 향수는 이탈리아의 유명 브랜드인 존바바토스에서 출시한 제품 중 하나입니다. 이 제품은 브랜드의 창립자인 존 바바토스의 스타일과 철학을 반영하며 고급스러운 향을 가진 향수로 유명합니다. 존바바토스 XX 아티산 오데토일렛 향수는 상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쾌한 시트러스 노트와 플로럴한 노트가 조화를 이루며 베르가못, 라벤더, 로즈마리, 세이지, 페퍼민트 등의 허브류 노트가 더해져 풍성하고 진한 향을 선사합니다. 또한 매우 오래 지속되는 지속력을 가진 제품이어서 장시간 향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유럽에서 가장 큰 향수 전문회사 중 하나인 크리에이션 드 파르퓐 디 퍼퓸즈에서 만들어졌으며 수제 방식으로 제조됩니다. 이러한 수제 방식은 제품의 퀄리티와 originality를 높여주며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존바바토스 XX 아티산 오데토일렛 향수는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으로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또한 오랜 시간 지나도 변하지 않는 향이 특징이기 때문에 기념품이나 선물로도 좋습니다. 이 제품은 존바바토스 브랜드의 대표작 중 하나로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지미추 맨 오 드 뚜왈렛 향수는 고급스러운 남성용 향수 중 하나로 특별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이 제품의 향기는 시트러스와 우디 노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쾌한 시트러스 노트는 향기에 처음 느껴지는 순간에 청량감과 활기를 줍니다. 그리고 우디 노트는 보다 깊은 향기를 선사해 줍니다. 이 두 가지 향이 조화롭게 섞여 강렬하고 독특한 향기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이 제품은 장시간 지속되는 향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향수를 발라놓으면 몇 시간 동안 지속되는 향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특별한 행사나 연회 등 장시간 동안 머물러 있어야 하는 자리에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뛰어납니다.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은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다양한 상황에서 잘 어울립니다. 따라서 지미추 맨 오 드 뚜왈렛 향수는 강렬하고 지속성이 뛰어나며 디자인적으로도 멋진 제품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제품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